왜 유부녀는 설렘에 더 민감할까요? 사랑을 해본 사람이라서? 아니요, 사실은 너무 오래 사랑을 잊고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배려, 한마디 말, 스치는 손끝에도 그녀들의 감정은 무너지듯 흔들립니다. 안녕하세요. 중년 여성 심리 상담을 오랫동안 해온 정수경 관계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부녀들이 실제로 설렌다고 고백한 일곱 가지 상황을 통해 여성의 감정 안에 숨은 욕망과 위로의 갈증을 들여다봅니다. 단순한 유혹이 아닌 여자의 마음을 열게 만드는 섬세한 공감의 기술. 그 깊은 심리의 흐름을 지금 함께 만나보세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육 하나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일. 밤이 되면 달라지는 남자의 매력, 그녀는 다 알고 있다. 낮에는 그저 말없이 지나치던 남자가 밤이 되면 목소리가 낮아지고 눈빛에 묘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합니다. 그 변화 여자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그녀들의 가슴은 어김없이 두근거리기 시작하죠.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삼 세 유부녀 정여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낮에는 그냥 무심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밤에 전화가 오는데 목소리가 낮고 느릿하더라고요. 뭐해요? 라는 말 한마디에 괜히 내가 혼자 상상하게 되더라고요. 여자들은 남자의 말이 아니라 그 말투와 시간, 분위기에서 의도를 느낍니다. 특히 밤이라는 시간은 그녀 스스로도 무장해제되는 순간이죠. 가족이 잠든 후 조용한 공간, 그 안에서 울리는 낮은 톤의 남자 목소리는 그녀의 일상을 단숨에 깨워버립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 남자들도 밤이 되면 본능적으로 톤이 낮아지고 속마음을 쉽게 꺼내게 되죠. 그 감정의 리듬이 그녀의 심박수와 맞닿는 순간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중년 여성들은 단순한 자극에 쉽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감정의 떨림이 있는 순간, 특히 밤이라는 감성의 시간대에 자신도 모르게 설렘이 피어오릅니다. 그녀는 알고 있습니다. 그 남자가 평소와 다르다는 걸. 그 낮은 목소리 속에 무언가 더 깊은 의미가 숨어 있다는 걸. 그래서 더욱 빠져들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도 누군가의 밤을 조용히 흔들어 본 적 있으신가요? 이. 살짝 닿은 손끝에 가슴이 뛰는 순간. 사람이 사람에게 닿을 때 그게 의도적인지 아닌지는 손끝이 제일 먼저 압니다. 특히 손끝이 살짝 스쳤을 뿐인데 심장이 터질 것처럼 뛰는 그 감각. 그 설렘은 나이와 상관없이 찾아옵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육 세 유부녀 박 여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이 차를 타고 가다가 시트벨트를 잡는데 손등이 닿았어요. 그냥 스친 건데 이상하게 계속 그 느낌이 남더라고요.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요. 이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닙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그 미세한 접촉이 신경을 자극하고 감정을 흔드는 트리거가 되죠. 특히 그 손끝이 따뜻하고 아무 말 없이 부드럽게 빠져나간다면 그녀는 이게 무슨 느낌이지? 하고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중년의 이성관계에서 가장 강한 설렘은 의도된 듯 아닌 듯한 접촉에서 시작됩니다. 명확하지 않기에 더 상상하게 만들고 그 상상은 멈출 수 없는 감정의 연속이 되죠. 손끝 하나로 이런 감정을 만들 수 있다는 건 굉장한 힘입니다. 특히 그 손끝에 머무름이 있거나 한순간이라도 의도가 느껴질 때 그녀는 자신이 다시 여자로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의 손끝에 마음이 흔들렸던 적 있으신가요? 혹은 그 손끝으로 누군가의 심장을 두드려 본 적은요? 삼. 속옷 이야기에 은근히 반응하는 그녀의 심리. 오늘은 좀 특별한 걸 입었어요. 이 한마디에 눈빛이 달라지는 여자가 있습니다. 평소엔 조용하던 그녀가 속옷 이야기에 은근히 웃으며 고개를 돌릴 때 그 속엔 단순한 민망함이 아닌 무의식적인 설렘이 담겨 있죠. 서울에 사는 사십구 세 유부녀 김여사는 오래 알고 지낸 남자와 대화를 나누던 중 상대가 그런 얘기 은근히 궁금하네요 라고 했을 때 자신도 모르게 심장이 두근거렸다고 말합니다. 그 순간 나를 여자처럼 바라봤구나 싶었어요. 속옷 이야기는 외설스러운 대화가 아닙니다. 오히려 여성이 가장 여성스러움을 느끼는 순간에 가장 밀접한 상상이 들어있는 주제죠. 그리고 그 이야기를 꺼낸 사람이 가벼운 농담처럼 툭 던졌을지라도 그녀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그림이 펼쳐집니다. 여성은 자신의 몸에 대해 늘 생각합니다. 어떤 속옷이 자신을 예쁘게 보이게 할까? 오늘 기분은 어떤 색이 어울릴까? 그런 고민을 누군가가 알아차렸을 때 그건 단순한 대화가 아니라 존재감을 확인하는 순간이 됩니다. 특히 유부녀라면 더 그렇습니다. 누구에게도 보여줄 일이 없어진 속옷, 그저 기능만 남은 일상 속에서 누군가 그 이야기에 반응해준다면 그녀는 오랜만에 설레는 여자로 돌아갑니다. 속옷 이야기에 은근히 웃는 그녀, 그 웃음은 단순한 반응이 아닙니다. 그건 감춰졌던 감각이 깨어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사. 변화를 눈치채고 칭찬해주는 남자에게 무너진다. 오늘 머리 하셨어요? 향수 바꾸셨죠? 이런 말 한마디에 얼굴이 붉어지는 여자가 있습니다.
그녀는 지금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자신의 변화를 알아차려준 것에 반응한 겁니다. 중년 여성들에게 가장 큰 설렘은 사소한 변화에 누군가가 눈길을 주는 순간입니다. 특히 남편도 자식도 무심하게 지나치던 새로운 립스틱, 달라진 옷 스타일, 살짝 바뀐 머리 모양 같은 것들을 누군가 먼저 눈치채고 말해주면 그녀의 마음은 그 자리에서 무너지고 맙니다. 대구에 사는 오십일 세 유부녀 이 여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 머리를 자르고 나서 아무도 몰랐어요. 근데 회사에 있는 한 남자가 훨씬 어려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순간 내 안에 잠자고 있던 무언가가 깨어났어요. 중년 여성들은 자신이 점점 투명한 사람이 되어간다고 느낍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더 이상 여자로 보지 않고 그녀 스스로도 거울 앞에 서는 일이 줄어들죠. 그런 그녀에게 변화에 반응하는 남자의 한마디는 존재감을 회복시키는 강력한 메시지가 됩니다. 아직 누군가가 나를 보고 있구나. 내가 예쁘게 보이긴 하나 보다. 이런 생각이 스며드는 순간 그녀의 감정은 급속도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칭찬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그건 설렘의 시작이자 그녀가 다시 나로 돌아갈 수 있는 열쇠입니다. 혹시 누군가의 작은 변화를 당신은 그냥 지나치고 있진 않으신가요? 오. 모두 앞에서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사람. 많은 여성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은근한 관심도 좋지만 사람들 앞에서 특별하게 느껴질 때 설레요. 특히 중년 여성에게 있어 공개적인 배려는 단순한 친절이 아니라 존재에 대한 인정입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오 세 유부녀 강여사는 지인들과 식사 자리에 함께한 어느 남성의 행동을 잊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모두가 앉은 테이블에서 그 사람이 저한테만 이건 매운데 괜찮으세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별거 아닌 말인데 이상하게 기분이 확 달라졌어요. 그녀가 그 순간 느낀 건 배려가 아닙니다. 이 많은 사람 중에 나를 본다는 감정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중년 여성에게 무너졌던 자존감을 다시 일으키는 강력한 자극이 되죠. 그녀는 누군가의 비밀스러운 여자가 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소중한 사람으로 느껴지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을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 감정은 단순한 고마움을 넘어서 설렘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중년의 관계는 더 이상 숨어서는 유지되지 않습니다. 드러나는 말투, 행동, 시선 하나하나가 그녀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모두 앞에서 조심스럽게 특별함을 안겨주는 사람. 그 사람에게 여자는 마음을 내어주고 맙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만큼은 자신이 다시 한 명의 여자가 된 것 같기 때문이죠. 육. 나도 흔들려요. 약한 모습에 공감하는 순간. 강해 보이던 사람이 문득 약해지는 순간 그 모습을 본 여자는 조용히 무너집니다.
특히 중년 여성일수록 상대의 약한 모습에 더 쉽게 흔들립니다. 왜냐하면 그건 자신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 같기 때문이죠. 경남 창원에 사는 오십이 세 유부녀 정여사는 평소 늘 당당하고 유쾌한 동료 남성이 자신 앞에서 요즘 너무 힘들어요라고 말하며 고개를 푹 숙였던 순간을 아직도 잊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 한마디에 마음이 덜컥했어요. 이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솔직해도 되나 싶기도 했고, 괜히 내가 더 지켜주고 싶어졌어요. 그녀는 그날 이후 그 사람을 이성으로 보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여자에게 설렘을 주는 건 멋진 이미지보다도 나만 아는 모습을 본다는 감각입니다. 세상엔 강한 사람처럼 보여도 그 약한 속마음을 자신에게만 보여줬을 때 그 신뢰감과 연결감은 감정을 깊이 흔들어 놓죠. 특히 중년 여성들은 이미 수많은 강함을 감당해왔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약함에 본능적으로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약함에 공감해 줄 수 있는 자신을 발견할 때 자존감이 피어오르고 관계의 문이 열립니다. 나도 흔들릴 수 있다는 말, 그건 자신을 드러내는 고백이자 상대방의 감정을 열어젖히는 열쇠입니다. 남자의 눈물이 꼭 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가 잠깐 한숨 쉬는 그 순간 그녀는 마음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괜찮아요. 나도 많이 흔들려요. 칠. 말없이 스며드는 배려, 그게 진짜 설렘이다. 그 사람은 말을 많이 하지 않아요. 근데 언제나 제가 불편하지 않게 움직여줘요. 이렇게 말하는 여성은 말보다 배려에 설레는 사람입니다. 중년 이후의 여성들은 말뿐인 칭찬이나 억지로 끌어내는 스킨십보다 눈치채지 못한 듯 스며드는 행동에 더 깊이 반응합니다. 광주에 사는 오십사 세 유부녀 김여사는 회사 회식 자리에서 소주잔을 들고 있다가 옆에 있던 남성이 말없이 물로 바꿔준 순간을 이렇게 기억합니다. 그 한순간이 지금까지도 생각나요. 그냥 나를 보고 있구나 느껴졌거든요. 배려는 드러내지 않아야 진짜입니다. 상대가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이 아니라 그 사람이 불편하지 않도록 스스로 움직이는 감각. 그 조용한 움직임 속에서 여자는 자신이 보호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느낌은 곧 설렘으로 이어지죠. 말없이 다가와서 자리를 비켜주고 추워 보이면 조용히 에어컨을 꺼주고 피곤해 보이면 괜찮냐고 묻지 않고 그냥 물 한 잔을 건네는 것. 그런 배려는 상대의 리듬 안에 들어간다는 뜻이고 그녀는 그런 남자에게 마음을 허물게 됩니다. 이건 계산이 아닙니다. 자연스럽게 스며든 감정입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그런 말 없는 마음에 조용히 천천히 그러나 깊게 반응합니다. 말보다 깊은 감정은 언제나 배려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자가 설레는 순간은 거창한 이벤트가 아닌 작은 말투, 사소한 시선, 조용한 배려 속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소개한 일곱 가지 상황은 단순히 유혹을 이끌기 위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녀의 마음을 이해하고 감정을 존중하는 태도에서 비롯된 공감의 언어입니다. 중년 여성은 사랑이 그리운 것이 아니라 존중받고 싶고 존재로서 느껴지고 싶은 겁니다. 그 감정을 채워주는 건 결코 자극적인 행동이 아닌 공감이라는 따뜻한 손길입니다. 유혹이 아닌 공감으로 여는 감정의 문. 그 문을 열었을 때 비로소 그녀는 다시 여자가 됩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육 하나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가장 크게 설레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들려주세요.